페이지 설정, 바꿔 말해 인쇄 설정은 페이지 레이아웃 리본 메뉴에서 할 수 있는데요. 페이지 설정 우측 하단에 있는 요 단추를 눌러도 세세하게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나타나기 때문에 저는 이 페이지 설정 대화 상자를 이용해 인쇄 설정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페이지 탭에선 용지 방향에 대한 설정과 사백 퍼센트까지 확대해서 인쇄할 건지 또는 십 퍼센트까지 축소해서 인쇄할 건지에 대한 배율에 대한 설정을 이곳에 할 수 있습니다. 만약 데이터 양이 너무 많아서 지금처럼 이렇게 한 장에 끝나는 데이터가 아니고 이렇게 다른 종이를 넘어갔다 라고 했을 땐 인쇄를 눌러보면 첫 번째 페이지 말고 두 번째 페이지에도 그 내용이 삐져나가잖아요. 이럴 땐 축소 인쇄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몇 프로로 축소해야 될지 사용자가 잘 알 수 없을 땐 밑에 나와 있는 자동 맞춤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. 또한 프린터의 옵션에 따라 인쇄 품질을 설정할 수 있는 키도 있어요. 또 인쇄를 할 때 페이지 번호가 있다면 첫 번째 페이지가 일 번이잖아요. 그것을 나는 삼 번부터 시작하겠다라고 한다면 시작 페이지 번호에 해당하는 부분을 삼이라고 잡아주시면 되겠어요. 마지막으로 시트라는 탭에서 설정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어요. 또한 행렬 머리글 부분을 체크하게 되면요, 엑셀 상단에 있는 열 머리글과 그리고 행 번호가 이렇게 인쇄가 될 거예요. 또 시트에 메모가 있으면 그 메모를 인쇄할 건지 안 할 건지, 아니면 인쇄하고자 한다면 시트 끝에 모아서 할 건지, 아니면 시트에 표시된 대로 할 건지 메모에 대한 설정을 여기서 할 수 있고요. 이 내용을 표로 이렇게 정리해 놨으니까 꼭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